텔레비전 역사상 가장 놀랍고 예측 불가능했던 순간들을 보실 준비를 하십시오. 방송 역사상 가장 기억에 남는 실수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노련한 전문가들이 예기치 못한 상황에 처했을 때 그들의 당황한 표정이 얼마나 재미있는지 지켜보세요. 이제 생방송 중에 일어났던 가장 재미있는 실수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전문 기상학자. 터치스크린은 매우 강력한 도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첫 스마트폰을 가졌을 때의 기쁨을 기억합니다. 기상학자 그렉 듀트라는 최근 이 기술과 관련하여 놀라운 경험을 했습니다. 시카고에서 생방송으로 일기예보를 진행하던 중 그는 무심코 대형 스크린을 만졌습니다. 놀랍게도 그는 손으로 지도 전체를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의 기뻐하는 반응은 보는 이들에게 큰 즐거움을 주었습니다. 그가 너무나도 행복해하는 모습에 뉴스 앵커도 함께 웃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그렉이 실제 날씨를 조종하는 법을 배우지 않기를 혹은 그 힘을 좋은 일에 사용하기를 바랄 뿐입니다. 두 번째, 캐럴 코스텔로. 반복적으로 방해를 받으면서 무언가를 설명하는 것은 매우 답답한 일입니다. 채드 마이어스라는 이름의 기상캐스터가 생방송 중에 이런 상황을 겪었습니다. 그는 허리케인 카트리나에 대해 설명하려 했지만 뉴스 앵커인 캐럴 코스텔로가 설명을 요구하며 계속해서 말을 끊었습니다. 결국 마이어스는 인내심을 잃었습니다. 역력히 짜증이 난 그는 "캐럴, 제가 말 좀 할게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녀가 한 용어를 이해하지 못하자 그는 "제가 말을 하게 좀 놔두면 어떨까요? 라고 응수했습니다. 나중에 그는 그 어색한 순간을 농담인 척 넘기려 했지만 그의 좌절감은 매우 현실적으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새벽 네 시 삼십 분에 일어났습니다. 세 번째, 칠면조와의 조우. 기자들은 직업상 이미 많은 어려움에 직면하는데 이 기자는 특히 힘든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길가에서 간단한 보도를 해야 하는 상황에서 야생 칠면조 한 마리가 그의 존재에 흥분하기 시작합니다. 그 새는 명백히 공격성을 드러냅니다. 기자의 마이크를 쪼고 길을 따라 반복해서 그를 쫓아다닙니다. 내내 카메라 기사는 그 상황을 지켜보기만 하는데 분명히 아주 크게 웃고 있었을 겁니다. 네 번째, 위기에 처한 코끼리들. 이천이십이 년 케냐의 코끼리들은 극심한 가뭄으로 힘든 시기를 겪었습니다. 이 슬픈 상황에도 불구하고 유머러스하고 희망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엘빈 쿤다라는 이름의 기자가 케냐의 아기 코끼리 고아원에서 보도를 촬영하고 있었습니다. 어린 동물들이 주변을 탐색하는 동안 장난기 많은 코끼리 한 마리가 코로 기자를 탐색하기 시작했습니다. 쿤다는 코끼리가 자신을 만지는 동안 침착함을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코가 그의 얼굴에 닿자 그는 걷잡을 수 없이 웃기 시작했습니다. 다섯 번째, 화장 실수. 당신이 비비씨 뉴스의 진행자 캐럴 커크우드이고 아홉 시 방송 시작 몇 분 전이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준비할 시간이 있다고 생각해서 핸드백을 꺼내 머리를 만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방송이 예기치 않게 일찍 시작됩니다. 시청자들은 이제 당신이 아직 여덟 시 오십육 분이라는 사실을 전혀 모른 차에 머리를 정돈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책상 위에 놓인 당신의 핸드백을 본 시청자들에게도 놀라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여섯 번째, 토니 암스트롱. 전 호주식 축구 선수이자 스포츠 진행자인 토니 암스트롱이 아침 티비쇼에서 재미있는 순간을 겪었습니다. 기상캐스터 네이트 번이 자신의 코너를 준비하지 못했을 때 메인 앵커가 그를 소개하려 했습니다. 대신 카메라는 토니를 비추었고 그는 동료들을 돕기 위해 직접 날씨를 예보하려고 시도했습니다. 이로 인해 스튜디오에서는 직원들이 예상치 못한 문제를 수습하려 하면서 재미있는 혼란이 빚어졌습니다. 코너가 계획대로 진행되지는 않았지만 이 소동 중에 토니가 즉흥적으로 대처하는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큰 즐거움을 주었습니다. 일곱 번째, 도끼 던지기. 한 기자가 과녁을 향해 도끼를 던지려고 시도했습니다. 불행히도 도끼는 빗나가서 그 뒤에 서 있던 사람들 쪽으로 날아갔습니다. 도끼는 통제 불능 상태로 드럼팀 방향으로 날아가 매우 위험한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아마도 그 기자는 날카로운 물건을 던지는 대신 글쓰기에 집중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는 항상 안전을 고려해야 한다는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팀원들이 다치지 않았기를, 그리고 모두가 더 안전한 오락거리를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덟 번째, 대통령의 말실수. 가끔 실수를 하는 것으로 알려진 조 바이든 대통령이 한 중요한 행사에서 매우 예상치 못한 말을 했습니다. 그가 부통령이었을 때 오바마 대통령이 건강보험 법안에 서명하자 매우 흥분했습니다. 그는 대통령에게 가까이 다가갔고 마이크는 그가 심한 욕설을 하는 것을 녹음했습니다. 모두가 새 법안이 중대한 성과라는 데 동의했지만 그의 언어는 뉴스 방송에 적절하지 않았습니다. 곧이어 이 실수는 티셔츠의 인기 슬로건이 되어 정치적 사건을 의류 디자인으로 바꾸어 지어 놓았습니다. 아홉 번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쓰레기다. 비비씨 뉴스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 대한 모욕적인 메시지를 실수로 내보내는 재미있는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테니스에 대한 방송 중 화면에 예기치 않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쓰레기다라는 문구가 나타났습니다. 그 축구팀의 팬들은 당연히 화가 났고 비비씨는 사과 성명을 발표해야 했습니다. 나중에 한 수습 직원이 시스템 작동법을 배우던 중 무작위로 텍스트를 입력한 것으로 설명되었습니다. 그 사람은 그 메시지가 대중에게 보여질 의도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것은 의도치 않은 실수였지만 적어도 한 명의 비비씨 직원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팬이 아니라는 사실을 드러냈습니다. 열 번째, 나체 정원 가꾸기의 날. 필라델피아의 한 티비쇼에서 세계 나체 정원 가꾸기의 날에 대해 토론하던 중 진행자 마이크 제릭이 의도치 않게 암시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그는 사람들이 사용하는 호스, 갈퀴, 모종삽과 같은 정원 가꾸기 장비를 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제릭 씨는 말을 하자마자 자신의 실수를 깨달았고 그의 공동 진행자인 알렉스 홀리는 웃음을 참기 어려워했습니다. 이것은 여러 의미를 가진 단어가 어떻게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명확한 예입니다. 우리 모두 그의 당황스러운 상황을 이해할 수 있으며 이런 순간들은 분명히 또 일어날 것입니다. 열한 번째, 축구 방송 실패. 엔에프엘 생방송 중 전 감독 짐 모라는 대중에게 공개될 의도가 아니었던 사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앵커 스콧 워커는 상황을 누그러뜨리기 위해 농담을 했는데 모라가 다른 해설자들에게 인내심이 없다는 뉘앙스였습니다. 자신의 마이크가 켜져 있다는 것을 몰랐던 모라는 웃으며 동료들에게 워커에 대한 부정적인 의견을 말했습니다. 그의 동료들 역시 자신들이 생방송 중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했고 워커가 틀렸다는데 어색하게 동의했습니다. 모라가 상황을 파악하는 데는 잠시 시간이 걸렸고 그가 마침내 깨닫는 순간은 시청자들에게 매우 재미있는 장면을 선사했습니다. 열두 번째, 엉뚱한 날씨. 한 기상캐스터가 일기 예보를 하려 했지만 공격적인 펠리컨 한 마리가 그를 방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새는 얌전하지 않고 대신 반복적으로 남자를 쪼고 공격하려 했습니다. 이로 인해 기상캐스터는 생방송에서 매우 어렵고 불쾌한 상황에 처했습니다. 일기예보는 그 남자와 끈질긴 동물 사이에 재미있는 사투가 되었습니다. 그 기상캐스터는 앞으로 그 장소에서 방송할 때 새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무언가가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열세 번째, 예, 개터플. 영국의 크리스 핀처 스캔들은 중대한 정치적 위기를 초래했습니다. 이로 인해 보리스 존슨 총리를 포함한 많은 정부 관리들이 사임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사임을 기뻐했고 언론 보도에 선택된 음악은 매우 재미있었습니다. 이 상황은 배우 휴 그랜트가 소셜미디어에서 활동가 스티브 브레이에게 베니힐의 테마 음악을 연주하라고 제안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러자 브레이 씨는 영국 국회의사당 밖에서 야케티 섹스라는 곡을 시끄럽게 연주했습니다. 이것이 너무나 특이해서 생방송 뉴스에 등장했고 심각한 정치적 사건을 널리 공유되는 대중적인 농담으로 만들었습니다. 열네 번째, 휴대폰 장난. 특히 잠시 짬이 날 때 휴대폰을 보지 않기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학교나 직장에서는 종종 휴대폰 사용이 금지됩니다. 업무 중 집중력을 잃지 않도록 개인적인 규칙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당신이 휴대폰을 보다가 우연히 생방송에 나온다면 어떨지 상상해 보십시오. 이것이 바로 비비씨 진행자 조안나 고슬링에게 일어난 일입니다. 카메라가 예기치 않게 그녀를 비추었을 때 그녀는 휴대폰을 들고 있는 모습이 찍혔습니다. 그녀는 잠시 놀란 듯 보였지만 매우 프로페셔널하게 빠르게 평정을 되찾았습니다. 아마도 그녀는 그저 휴대폰을 계속 사용할 다음 자유시간을 기다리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열다섯 번째, 차에 치인 기자. 관련된 모든 사람들이 결국 다치지는 않았지만 그 사건은 매우 무서웠습니다. 한 기자가 웨스트 버지니아 주던바에서 수도관 수리에 대한 생방송 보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말을 시작하기도 전에 차 한 대가 예기치 않게 그녀를 쳐서 땅에 넘어뜨렸습니다. 다행히 차가 천천히 움직이고 있어서 그녀는 심하게 다치지 않았습니다. 그 기자는 나중에 저는 정말 안전한 곳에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피츠버그로 가면서 이번 일로부터 분명히 교훈을 얻을 것이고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도로공사로 혼란스러워 보였던 운전자는 매우 미안해했습니다. 기자는 뛰어난 프로 정신을 보여주며 재빨리 일어섰습니다. 그녀는 모든 사람에게 괜찮다고 안심시키고 보도를 계속했으며 이는 진정한 헌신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는 예방 차원에서 나중에 병원에 갔고 완전히 괜찮다는 것을 확인받았습니다. 열여섯 번째, 화면 독차지. 한 티비 기자가 평범한 근무일에 특이한 경험을 했습니다. 그가 생방송으로 보도하는 동안 돼지 한 마리가 갑자기 나타나 그를 쫓기 시작했습니다. 이 동물과의 놀라운 만남은 매우 기억에 남는 티비 순간이 되었습니다. 돼지는 방송의 주된 초점이 되었고 기자의 보도를 방해했습니다. 그 동물은 모든 관심을 받고 싶어하는 것 같았고 확실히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 기자는 아마도 앞으로 시골에서 보도할 때 더 조심할 것입니다. 열일곱 번째, 엠마 베이커. 생방송 중에는 당황스러운 순간들이 예기치 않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영국의 아이티비 방송국에서는 주목할 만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진행자인 엠마 베이커는 다른 사람들과 이야기하면서 옷과 머리를 매만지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그 순간 카메라가 자신을 촬영하고 있지 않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 프로그램이 시청자들에게 생방송되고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녀가 동료에 대해 사적인 발언을 하면서 상황은 더욱 어색해졌습니다. 그녀는 그가 언급한 여성이 그의 아내인지 아니면 그가 자주 만나는 다른 사람인지 물었습니다. 열여덟 번째, 자기 자신에게 이의 제기. 조니 뎁과 엠버 허드의 재판은 종종 일반적인 법정 소송보다 더 재미있었습니다. 이 요약은 그 유명한 사건의 모든 세부 사항을 다루지는 않고 대신 재미있는 한순간을 묘사할 것입니다. 이 사건은 엠버 허드의 변호사가 조니 뎁의 전 가정관리인인 벤 킹을 신문할 때 일어났습니다. 예상치 못한 답변을 들은 후 변호사는 이의를 제기했습니다. 그러자 판사는 즉시 변호사에게 그것이 그 자신의 질문이었음을 상기시켰습니다. 이 사건은 유명인 재판에서 변호사들의 활약이 꽤 놀라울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열아홉 번째, 고든 브라운. 힘든 선거를 불과 일주일 앞두고 영국의 고든 브라운 총리는 티비 출연 중 불행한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그는 자신의 대중적 이미지를 개선하기를 바랐지만 한 여성이 이민이라는 민감한 주제를 꺼내면서 상황이 어색해졌습니다. 카메라 앞에서 그는 그녀가 말하는 동안 미소를 지으며 침착함을 유지했습니다. 그녀는 도착하는 동유럽인들의 많은 수에 대해 물었습니다. 대화가 끝난 후 그는 차에 타면서 자신이 아직 켜진 마이크를 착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었습니다. 그는 그 만남을 재앙이라고 부르고 그 여성을 편협한 사람이라고 묘사하며 자신의 진짜 속마음을 드러냈습니다. 한 뉴스팀이 그의 사적인 발언을 녹화했고 이로 인해 정치인이 우연히 대중에게 자신의 진심을 드러내는 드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스무 번째, 비디오 게임 탓하기. 인터넷 사용자들이 또다시 온라인에 유해한 정보를 퍼뜨렸습니다. 그들은 종종 심각한 사건을 부적절한 농담과 결합합니다. 예를 들어 한 전 일본 총리가 연설 중 암살당했습니다. 즉시 이 사용자들은 유명 비디오 게임 디자이너인 코지마 히더를 거짓으로 지목했습니다. 그들은 또한 다른 거짓 이야기들을 만들어냈습니다. 불행히도 일부 언론사들은 이에 속아 코지마의 사진을 방송했습니다. 그 언론사들은 나중에 사과하고 보도를 철회해야 했습니다.
현재 법적 조치가 고려되고 있으며 이는 허위 정보가 상당한 피해를 초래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스물한 번째, 모두 잡아라. 이천십육 년 게임 포켓몬고가 출시되어 플레이어들 사이에서 큰 흥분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 인기는 또한 몇 가지 특이한 문제들을 야기했습니다. 예를 들어 플로리다의 앨리슨 크로프라는 뉴스 앵커는 직장에서 게임에 매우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포켓몬을 잡으려다가 그녀는 생방송 중 기상캐스터인 바비 데스킨스 바로 앞으로 걸어갔습니다. 기상캐스터는 그녀의 부주의함에 매우 놀랐습니다. 그녀는 나중에 자신의 페이스북 페이지에 포켓몬고에 중독되었을지도 모른다는 것을 깨닫는 바로 그 순간이라는 유머러스한 캡션과 함께 그 영상을 공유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가상의 생명체를 즐기는 동안 현실 세계의 장애물을 인지해야 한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스물두 번째, 전 세계에 울려 퍼진 따귀. 제구십사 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예상치 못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코미디언 크리스 록이 배우 제이다 핑켓 스미스에 대한 농담을 했습니다. 그녀의 남편인 윌 스미스는 그 농담을 좋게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무대 위로 걸어가 크리스 록의 뺨을 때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리로 돌아와 분노에 찬 말을 외쳤습니다. 관객과 티비 시청자들은 그 대치 상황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후 많은 사람들이 스미스와 아카데미 측의 대응을 강력하게 비판했습니다. 게다가 스미스는 시상식에 계속 머무를 수 있었고 나중에 상을 받았습니다. 스물세 번째, 생방송 중 딴 생각. 직장에서 딴 생각을 하는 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흔히 일어나는 일입니다. 우리 대부분은 집중해야 할 때 정신이 흐트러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나타샤 엑셀비가 생방송에서 딴 생각을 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을 때 느꼈을 놀라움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녀는 펜을 만지작거리다가 생각에 잠겨 정신이 팔렸습니다. 이 실수로 인해 그녀는 방송 업무에서 제외되었습니다. 그러자 시청자들은 그녀의 복직을 요구하는 청원을 시작했습니다. 이 상황은 사람들이 딴 생각을 하는 모습일지라도 진솔한 인간적인 순간을 보는 것을 좋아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스물네 번째, 자의식을 갖게 된 카메라. 생방송은 특히 기술이 오작동할 때 많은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예에서는 뉴스 보도 중에 원격 조종 카메라가 저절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카메라가 스튜디오를 가로질러 천천히 이동함에 따라 기자가 겪는 어려움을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시청자들에게 계속 보이기 위해 끊임없이 위치를 바꿔야 합니다. 방해에도 불구하고 그는 매우 침착함을 유지하며 프로페셔널하게 뉴스를 전달했습니다. 스물다섯 번째, 생방송 포토밤. 한 정부 장관이 국회의사당 밖에서 진지한 인터뷰를 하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한 어린 소녀가 그의 바로 뒤에 나타나 공식적인 티비 녹화를 방해했습니다. 이로 인해 생방송 중에 재미있고 예상치 못한 순간이 만들어졌습니다. 소녀는 장난스럽게 카메라 시야에 자리를 잡았고, 이는 장관과 촬영팀, 그리고 티비 시청자들에게 큰 놀라움을 안겨주었습니다. 스물여섯 번째, 손가락 욕. 생방송 뉴스 중 시청자들은 때때로 대중에게 공개될 의도가 아니었던 사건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재미있는 사건에서 기상캐스터 도마시 샤퍼네이커는 아마도 자신의 행동이 방송된 것을 후회할 것입니다. 그의 동료인 사이먼 맥코이는 일기예보가 매우 상세하고 완전히 정확하다고 소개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카메라가 예기치 않게 샤퍼네이커에게 전환되었습니다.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동료를 향해 모욕적인 손짓을 했습니다. 그는 즉시 당황한 표정을 지으며 단지 턱을 긁는 척했습니다. 다른 뉴스 진행자들은 웃음을 참기 힘들어하며 그 사건에 대해 농담을 했고, 이는 매우 기억에 남는 티비 순간을 만들었습니다. 스물일곱 번째, 무대에서 굴러떨어지기. 사샤 베런 코언은 관객을 웃기는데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활기 넘치는 코미디는 노년층을 포함한 모든 연령대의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습니다. 따라서 그가 한 시상식에서 충격적인 장난을 쳤을 때 놀랍지 않았습니다. 그 장난에는 휠체어를 탄 노인처럼 보이는 사람이 포함되었습니다. 그 농담은 결국 웃음을 유발했지만 처음에는 그곳에 있던 모든 사람에게 매우 충격적이었습니다. 스물여덟 번째, 오이처럼 냉정한 생방송 중에 매우 이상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데이비드 윌리엄스 기자가 뉴스를 진행하던 중 유니콘 머리를 쓴 여성이 갑자기 나타났습니다. 그녀는 기자에게 달려가며 팔을 마구 흔들고 이상한 소리를 냈습니다. 사건 내내 데이비드는 완전히 침착함을 유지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웃기 시작해서 보도를 계속할 수 없었을 것이기 때문에 그의 프로다운 침착함은 인상적이었습니다. 스물아홉 번째, 세찬 바람. 두 명의 기상캐스터가 눈보라 소식을 전하려 했지만 강한 돌풍에 대비하지 못했습니다. 바람이 한 기자의 모자를 날려버려 공중에서 빠르게 빙빙 돌게 했습니다. 다른 기자는 넥타이가 심하게 휘날리는 동안 마이크를 꽉 잡았습니다. 강하고 차가운 바람 때문에 그들의 머리는 매우 헝클어졌습니다.
최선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기자들은 폭풍의 힘을 이겨낼 수 없었습니다. 서른 번째, 당신은 피카소가 아니야. 생방송 중에 한 여성 기자가 동료와 함께 그림 그리기 게임을 했습니다. 그녀가 그리려고 시도한 그림은 매우 재미있고 예상치 못한 결과를 낳았습니다. 기자는 즉시 매우 당황하여 얼굴을 가렸습니다. 뒤따른 웃음은 그녀의 어색한 순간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그녀는 복잡한 그림 그리기 작업은 전문 예술가에게 맡기는 것을 고려할지도 모릅니다. 서른한 번째, 티비에서 넘어지기. 강한 감정은 우리로 하여금 부주의한 행동을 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 참가자는 너무 기쁜 나머지 큰 표지판을 보지 못하고 바로 그 위로 넘어졌습니다. 한순간 그녀는 기분이 최고조에 달했다가 다음 순간 땅에 넘어졌습니다. 이것은 흥분이 얼마나 예측 불가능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항상 경계를 늦추지 않고 길에 있는 예상치 못한 장애물에 주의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서른두 번째, 댄스 파티. 만약 당신이 생방송 현장을 발견한다면 그냥 가만히 서 있어서는 안 됩니다. 최고의 춤 동작을 준비하고 공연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당신이 갑자기 춤을 추기 시작하여 생방송에서 예상치 못한 행동을 할 때 모든 사람들의 얼굴에 나타날 큰 놀라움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것은 당신의 기술을 뽐내고 그 순간을 모든 사람에게 더 즐겁게 만들 기회입니다. 당신은 심지어 그 쇼에 예상치 못한 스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서른세 번째, 벌의 공격을 받다. 한 뉴스 기자와 그의 카메라맨이 일하고 있을 때 근처에서 심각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수백만 마리의 꿀벌을 운송하던 대형 트럭이 고속도로에서 전복되었습니다. 뉴스팀이 충돌 현장과 가까웠기 때문에 그들은 떼를 지어 몰려드는 벌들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그 혼란스러운 사건 동안 많이 쏘였습니다. 현장에 있던 누군가가 린우드 지역은 현장에 남을 겁니다. 벌에 쏘이지 않기를 바랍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것은 뉴스팀에게 매우 어렵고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그 사건은 흥분한 수많은 벌들이 야기할 수 있는 위험을 명확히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서른네 번째, 전화 방해. 곤란한 시간에 전화가 울리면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조용히 음성 사서함으로 넘기거나 방 건너편으로 휴대폰을 던져버릴 수 있습니다. 한 티비쇼의 게스트는 두 번째 선택을 했습니다. 그것은 그 순간을 매우 기억에 남게 만든 놀라운 결정이었습니다.
관객들은 아마도 공중을 나는 휴대폰을 보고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서른다섯 번째, 날아가는 신발. 베이징에서 생방송 중 중국 씨씨티비 영어 채널의 한 기자가 놀라운 경험을 했습니다. 그녀가 쇼를 시작할 때 그녀의 하이힐 한 짝이 예기치 않게 스튜디오 바닥을 가로질러 날아갔습니다. 기자는 이 특이한 사건에 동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매우 프로페셔널하게 행동하며 멈추지 않고 프로그램의 안건을 계속 소개했습니다. 침착함을 유지하고 쇼를 그렇게 능숙하게 계속 진행하는 그녀의 능력은 매우 감탄스러웠습니다. 서른여섯 번째, 거절된 골. 재능 있는 골키퍼 스티브 만단다가 경기 후 인터뷰를 하던 중 예기치 않게 물병이 그를 향해 날아왔습니다. 매우 빠른 반사신경을 이용하여 그 골키퍼는 공중에서 병을 잡았습니다. 그는 어려운 캐치를 쉬운 것처럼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놀란 기자는 음, 인터뷰 중에 음료를 얻는 재미있는 방법이네요 라고 말했습니다. 작은 미소를 지으며 스티브는 골키퍼의 본능입니다. 우리는 물병까지도 모든 것을 막아야 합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서른일곱 번째, 패션 실수. 생방송 뉴스 보도 중 이 기자는 드레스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것은 그녀에게 티비에서 겪은 불행하고 매우 공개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강한 돌풍이 갑자기 그녀의 옷을 들어올려 어색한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이 사건은 야외 방송 중 의상 문제를 예방하는 어려움과 프로다운 외모를 유지해야 할 필요성을 보여줍니다. 서른여덟 번째, 정글의 왕. 이 영상은 한 동물원에서 일어난 놀라운 사건을 보여줍니다. 한 티비 뉴스 기자가 자신의 이야기를 전달하기 위해 사자 우리 옆에 서 있었습니다. 그녀는 카메라에 집중하고 있어서 뒤에서 움직이는 사자를 보지 못했습니다. 갑자기 그 큰 동물이 조용히 울타리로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것은 그녀를 공격하려는 듯이 장벽을 향해 뛰어올랐습니다. 기자는 사건 후 전혀 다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다음 보도를 위해 아마도 우리로부터 더 안전한 거리를 선택할 것입니다. 서른아홉 번째, 더위 식히기. 한 기자가 한 남성을 인터뷰하려고 했지만 그것은 어려운 일임이 증명되었습니다. 그 남성은 분명히 말하고 싶어 하지 않았고 그의 반응은 매우 놀라웠습니다. 긴장된 미소를 지으며 그는 손을 흔들더니 갑자기 기자가 떠나도록 물이 가득 담긴 통을 그녀에게 던졌습니다. 이 이야기는 기자들이 업무 중 예상치 못한 사건에 대비해야 하며 그렇지 않으면 완전히 젖을 수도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마흔 번째, 흠뻑 젖기. 이 기자는 발로 길을 시험해 보려다가 재미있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그는 예기치 않게 미끄러져 근처 물웅덩이에 빠졌습니다.
길을 조사하려던 그의 시도는 그를 완전히 젖게 만들었습니다. 이 사건은 도로 시험은 전문가에 의해 수행되어야 함을 보여줍니다. 이 생방송 사건들 중 어떤 것이 가장 충격적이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답변을 공유해주세요.